성경 중의 성경이라고도 불리는 로마서는 어떻게 종교개혁을 일으켰을까요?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기록한 서신서로 복음의 핵심 진리를 체계적으로 담아낸 성경 중의 성경이라 불립니다. 로마서의 핵심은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진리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로마서는 기록합니다. 그러나 십육 세기 중세 가톨릭 교회는 면죄부 판매를 통해 구원을 돈으로 살 수 있다는 잘못된 인식을 퍼뜨렸고 많은 신자들에게 무거운 영적 부담을 지웠습니다. 독일의 수도사 마틴 루터는 로마서를 연구하던 중 구원이 인간의 노력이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서 비롯된다는 진리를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로마서를 통해 자신의 영혼을 억누르던 죄책감에서 해방되었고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루터는 아흔다섯 개 조 반박문을 게시하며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성경이라는 개혁의 핵심 원칙을 선포했습니다. 루터의 가르침은 유럽 전역에 퍼지며 종교개혁의 불길을 일으켰습니다.